트로트 가수 영탁이 최근 겪은 긴장감 넘치는 사건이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기며 불안감을 자아냈다. 평소와 다름없는 일상을 보내고 있던 어느 저녁, 영탁은 생각지도 못한 일을 겪게 되었다. 일과를 마친 후 집으로 돌아온 그는 좋아하는 라면으로 저녁을 준비하고 앞으로의 활동 일정을 점검하며 평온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하지만 갑자기 아파트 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그 소리는 점점 더 크게 들리며 그의 신경을 곤두세웠고 불길한 예감이 스며들었다. 그는 곧바로 방으로 들어가 문을 잠근 뒤 씨씨티비 보안 시스템을 켜 상황을 파악하려 했다. 모니터에 비친 장면은 그를 한순간에 충격 속으로 몰아넣었다. 한 남성이 그의 집 근처를 배회하며 수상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었던 것이다. 누구라도 이 상황에서 공포에 빠질 법하지만 영탁은 놀라운 침착함을 유지했다. 그는 신속히 경찰에 전화를 걸어 도움을 요청했고 씨씨티비를 통해 상황을 실시간으로 전달하며 침입자의 행동을 주의 깊게 살폈다. 그의 명석한 대처 덕분에 경찰은 더욱 신속히 움직일 수 있었다. 현재 경찰은 이 사건에 대해 철저한 조사를 진행 중이며 용의자의 신원을 파악하기 위해 확보된 영상과 증거들을 분석하고 있다. 경찰 당국은 영탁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며 가능한 한 빠르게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팬들은 큰 충격에 휩싸였다. 많은 팬들이 영탁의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응원 메시지를 남기며 그의 안전과 무사복귀를 기원했다. 팬들뿐만 아니라 연예계 동료들 또한 발빠르게 반응하며 그를 위로하고 격려하는 메시지를 전했다. 이번 사건은 연예계 전반에 걸쳐 큰 관심을 받았다. 영탁은 일단 활동을 잠정 중단하고 정신적 안정을 찾는 데 주력하기로 했으며 팬들과 대중의 응원이 큰 힘이 되고 있다고 밝혔다. 그는 이번 일을 겪으면서 안전의 중요성을 다시금 깨달았고 향후 자신의 안전을 보다 철저히 관리할 계획이다. 팬들은 그가 하루빨리 회복하여 다시 무대에서 밝은 모습을 보여주기를 기대하고 있다. 이와 같은 긴박한 상황 속에서도 영탁은 자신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용기를 내었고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깊은 유대감을 확인했다. 이번 사건이 원만하게 해결되어 그가 조속히 정상적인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모두가 간절히 바라고 있다.